네, 마더텅 249쪽 58번입니다. 소리 간섭인데, 자, 스피커 두 개 있어요. 그리고 2m 떨어져 있고, 자, 진동수 좋습니다. 둘 다 340Hz, 위상이 동일. 자, 그러면 이 딱 얘네 둘이 위상이 똑같으면 여기 딱 O점은, 여기 가운데 점은 그 완전 똑같죠, 경로차가.
네.
경로차 0이죠. 그러면 얘는 거리차가 2분의 람다 곱하기 0 보강이 되는 점입니다. 그래서 O점에서 보강이 일어나고요. P점에서 상쇄가 일어났대요. 근데 처음으로 상쇄하는 지점이 P래요. 그럼 얘는 얘와 얘 여기서 여기 S1에서 P까지 S2까지 P까지 거리 차이가 2분의 람다 곱하기 1이라는 뜻입니다.
1.
이 상쇄. 근데 이게 1m래요. 기역 O에서 서로 같으니까 보강이겠죠?
네.
네. 니은 마이너스 X 방향으로 1m. 걔도 상쇄 아닐까? 똑같이?
네.
대칭이니까. 네. 디귿 S1에서 발생하는 소리의 위상만을 반대로 하면, 둘의 위상 반대로 하면 원래 보강이었던 점이 상쇄로 바뀝니다. 그래서 정반대가 돼요. 정답은 2번.